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경북 성주의 한 야산에 불법 건축 폐기물과 순환 골재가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성주군이 해당 업체에 영업정지 등의 행정처분을 내린 뒤 업체와 성주군이 소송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주민들은 골재를 떠받친 옹벽이 무너져 내릴까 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윤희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 성주군의 야산에 있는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 업체. 업체 주변으로 건설 폐기물 육만 톤이 쌓여 있습니다. 이 가운데 보관을 허가받은 건설 폐기물은 이만 육천 톤, 삼만 사천 톤은 불법입니다. 업체 주변엔 건설 폐기물을 재가공한 순환골재도 가득 쌓여 있습니다. 순환골재는 인근 마을에서 눈으로 보일 정도로 산봉우리만큼 높게 쌓여 있습니다. 성주군 추산 수십만 톤, 사업장을 벗어나 순환골재를 쌓아놓는 행위 역시 불법입니다. 순환골재를 지탱하고 있는 옹벽이 무너지지 않을까 주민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이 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저희 이제 무너지면 뭐 집까지도 안 오면 다행인데 혹시 그것도 내년에 뭐 장마 져가지고 장마 질 때 같이 무너져 버리면은.
성주군이 해당 업체의 건설 폐기물 반입 정지와 영업 정지 행정처분을 내렸고 업체는 즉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적다며 업체의 손을 들어줬고 성주군이 항소하는 등 법정 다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응은 법적인 대응대로 해 나가면서 우선 급한 안전 문제, 구조 문제를 빨리 진단을 해서 대처를 해 나가고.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폐기물은 계속 쌓일 것으로 보여 주민 불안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희정입니다.